우리나라에서 공무원은 공무 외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업무에 종사하지 못하게 돼 있는데요. 태국에서는 공무원이 보험 설계사 자격증을 취득한 뒤 보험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경찰이 보험 상품을 판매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실제로 공권력을 악용해 보험 가입을 유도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공산주의 국가에서 공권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마치 중국의 꽌시 문화를 연상케 합니다. 꽌시는 중국어로 관계인데 지금은 꽌시가 그리 좋지 않은 뜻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꽌시 문화가 법을 어기면서까지 금전적 갈취와 대가를 주고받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공무원 겸직이 허용되는 태국에서 꽌시의 흔적이 결합한 경우이니 어떤 면에서는 상호 간 필요성을 느끼는 문화일 수도 있습니다. 각국의 법과 문화에 따라 달라지는 영업 방식 때문에 현지에 진출한 외국계 보험회사들은 고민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국의 도덕적 영업 기준을 지키면서 현지에서도 좋은 인식을 가진 기업으로 자리 잡기 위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